Good morning.
Good morning. Hello, everyone. This is your host, Kim Gyopo.
This is your host Laura Kim.
And welcome to 미국.
진짜 영어.
Hey, we missed you guys, pepperonis. I hope you guys had a great weekend. And we are about to start a fresh week with 원어민들이 알고 있는 뉘앙스들.
Woohoo!
원어민만 알고 있는.
Ooh, ooh.
<laughs> 원어민들이 아- 알고 있대.
<laughs> This is exciting.
당연히 알고 있겠죠. <laughs> 음.
Today is Monday, right? Monday Fun Day.
Monday Fun Day the thirteenth.
November thirteenth.
Yes, it is. Um, 여기 뭐라고 써있죠? 오늘 뭘 배우나요?
Do the trick.
음, 트릭을 하다.
트릭이요? 트릭 아트?
음, 음. <laughs> Right.
<laughs>
So 이 trick이라는 것은 뭐죠? 한국말로? 어, 속임수도 있고, 어, 그리고 magic trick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속임수? 음, 네. 그쵸. 네네네.
근데 또 그 trick이라는 게 그 속임수로 여기서는 쓰여지지 않습니다. 뭔가 비법처럼 쓰여져요.
음,
그리고 이 표현은 한국말로 직역이 안 돼요.
맞아요.
절대로 안 돼서 여러분들이 뉘앙스 설명을 듣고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원어민의 그 감을 여러분들이 접하셔야 됩니다. 아주 재밌는 표현이고 아주 어, 효율적인 자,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요. 집중해서 여러분 어, 배우시고 Let's go to 김교포.
And Laura's tip.
So do the trick.
무엇을 달성하기 위해 효과가 있다라는 뜻으로요. 주로 긍정적인 뉘앙스를 나타냅니다.
그렇죠?
어떤 것을 시도했을 때 효과가 있는 경우 또는 문제 상황에서 해결책, 그리고 대처 방법이 효과적인 경우 방법이 먹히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음. 네, 그래서 원하고 바라던 결과가 나타난 것이에요. 그리고 다양한 상황과 문맥에서 어, 광범위하게 사용되는데요. 어, 성공하게 하고 효과를 내기 위해 사용했던 그 비결이나 비법이 여기서 이제 트릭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렇게 하면은 딱 됩니다.
음.
요렇게 하면 딱 돼요. 이렇게. 그 느낌이 that should do the trick.
음. 약간 magic wand 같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요술 방망이처럼 이걸로 짠 하면 짠 해결될 거야.
네. 음. 네.
짠 될 거야.
근데 그게 이제 그 그렇게 쉽게 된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근데 이제 그 노동이 좀 있었어요.
어.
좀 어, 노력이 좀 있었는데 딱 그 마지막에 이제 짠!
그럼요.
딱 이제 될 겁니다.
음.
라는 뉘앙스로 어, 이제 결, 내가 바라던 결과가 이제 딱 나타날 때 어, 이제 방법이 딱 이렇게 하면 먹힐 거다. 딱 효과적일 거다. 이런 느낌으로 많이 씁니다.
짜자자잔.
So that should do the trick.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 아니면은 that did the trick. 그 방법이 정말로 효과가 있었어라는 문장으로 사용되는데, 자, 이거는 진짜 다양한 예문들을 여러분들이 습득을 하셔야 느낌이 올 겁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상황들을 알아볼게요. 냉장고 냄새를 베이킹 소다로 이제 없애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신사숙녀 여러분, 이렇게 하면 냄새가 없어질 겁니다. And,
자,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냄새가 딱 없어지는 거예요.
and ladies and gentlemen, That should do the trick.
그러니까 냉, 베이킹 소다 냉장고 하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진 않죠.
어려워요. <laughs> 아, 그쵸.
<laughs> 네.
아, 그 case by case네. 저는 어려워요.
<laughs>
예, 저는 그냥 청소가 자체가 어렵는데, 어, 근데 이렇게 하여튼 노력은 필요하잖아요.
아하. 그럼요.
네, 베이킹 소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쵸? 딱 한 다음에, 오케이 한 다음에 이제 okay guys, that should do the trick 하면은 이제 냄새가 이제 다 없어졌을 거고, 딱 이렇게 하면은 될 겁니다.
음.
라는 뉘앙스입니다.
Magical. <laughs>
요리 중에 양념을 추가하면서
소금을 조금 넣으면 a dash of salt and
이렇게 하면은 딱 좋겠네요.
that should do the trick.
예, 그래서 아직은 어, 지금 요리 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리 중이니까 아직 맛은 모르지만은 그래서 that did보다는 that should가 좀 어울려요. 그렇죠?
음.
소금을 조금 넣으면은 a pinch of salt, a dash of salt, and okay. 딱 이제 소금이 이제 국에서 막 이렇게 이제 녹아서 이제 없어졌어요. Okay, so that should do the trick. So 이 정도면 딱 될 겁니다.
이 정도면 맛이 딱 좋을 겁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소금 아니면 엠에스지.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Okay.
Yeah, so 어, 커피를 만들면서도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우유를 조금만 넣으면은 음, 이렇게 딱 완벽한 커피가 어, 만들어질 거다. A,
A touch of milk should do the trick.
a little bit of touch of milk should do the trick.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예문. 스마트폰의 어, 배터리, 배터리가 어, 빨리 다른, 닳는 것에 대해서 어, 빨리 이제 배터리가 죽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요즘 내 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My phone's battery drained so fast lately. I don't know what's wrong.
어, 그 화면 밝기를 좀 줄여봤어? 그게 가끔 그게 조금 효과가 있거든. So, have you tried reducing the screen brightness? Sometimes that does the trick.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러분?
음, 네.
So, 지금 con- concern이 뭐예요? My phone battery drains so fast, right? 그러면은 그거의 해결 방법.
방법. 음.
Sometimes that does the trick. 가끔씩 화면을 줄이는 것은 예, 그게 바로 어, 그 효과를 가져올 거다.
해결 방법이다. 효과적이다.
예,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음.
Okay, let's go to today's situation.
며칠 전에 컴퓨터가 갑자기 멈췄는데 또 그런 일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Oh, let's listen to the dialogue.
Ugh, my computer froze again.
Have you tried turning it off and on? Usually that does the trick.
Yeah, I tried that already.
How about giving it a gentle pat? It's like burping a baby.
You know, so in the nineties, uh, we did this a lot with uh, the electronics.
음흠.
뭐 지금도 가끔씩 하지만은 좀 드문 것 같아요, 옛날보다는.
맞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닌텐도가 안 됐을 때 그 기계를 조금 막 때리고 그 다음에 거기 안에서 이게 후, 후, 이렇게 불고.
불고 때리고.
But what, why I bring 그게 바로 it does the trick.
It does the trick.
게임이 안 돼가지고 때리고 후, 불면은 돼요.
맞아요. 됐었어요. But it wasn't a gentle pat.
그러니까 yeah, it wasn't.
I was like beating it.
Yeah. Yeah.
<laughs>
But it 여러분, that does the trick. 느낌 맞나요?
Uh-huh.
마법처럼 되는 거예요.
맞아요.
Okay. Yeah, 매뉴얼에는 없어요.
따라란.
Okay, so that does the trick.
음.
Um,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또 매뉴얼에 있다 없다라는 뉘앙스가 있겠지만은, but anyway, 여기 보시면은 컴퓨터, 컴퓨터가 또 멈추었어요.
My computer froze again.
또. 어, 근데 이, 이 사람이 이제 좀 아버지, 어머니 시대, right? 컴퓨터 잘 몰라.
음.
그래서 껐다 켜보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So have you tried turning it on and off? 아니면 off and on 이렇게도 할 수가 있죠.
음.
왜냐면 지금은 켜져 있는 상태니까 off and on이 순서대로는 맞는데 아무도 신경 안 써요. Okay? Have you tried turning it off and on? Have you tried turning it on and off? Uh, usually that does the trick. 딱 그렇게 하면은 원래 좀 되거든.
음.
Yeah. Um, so in the nineties, 엠지 세대 듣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은 이제 모든 것을 인터넷에 공유를 하죠, 정보를.
음.
But in the nineties, we didn't have that. So 닌텐도를 때리고 바람 부른다는 것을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인터넷이 없어도 다 알았다는 것은 인간 본능입니다.
<laughs> 어.
그렇죠? 예, 그런 게 조금 더 nineties에서는 special 했어요. 이렇게 막 무조건 찾는 것보다는 옆집 가서 물어보고. You know what I mean?
음.
Do I sound old? Okay, <laughs> I'll stop here.
<laughs>
All right, let's move on to pattern and expression practice.
Let's go.
Number one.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추천을 받은 책이 있는데 정말 효과를 얻었던 상황이에요.
야, 내가 기분이 안 좋았을 때 정말 효과적이었어.
음음.
It really did the trick when I was feeling down.
음. 아하.
그러니까 딱 우울했을 때 이 책을 읽는 게 딱 뭔가 그 어, magic pill처럼 느낌이죠.
음.
예, 알약.
맞아요. 여러 여러 상황에서 그냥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그쵸?
예.
It이니까 it really did the trick when I was feeling down.
근데 뭔가 이렇게 그 약을 먹을 때 효과가 이제 바로 있을 때 있죠. 어, 그런 느낌이에요.
빠라랑. 음.
그래서 그럴 때도 진짜 많이 쓰는데요.
그쵸.
어, 그 어, number two, 핸드폰 속도가 느려진 것 같다고 하는 친구에게 해결, 해결 방법을 추천해 주는 상황입니다.
오래된 앱 몇 개를 지워보는 게 어때? Maybe you should clear out some old apps. 그게 효과가 있을지도 몰라. That might do the trick.
Yeah. So maybe you should delete some old apps. Maybe you should clear out some old apps. Clear out은 좀 뭔가 더러운 방을 좀 대청소하는 느낌.
깨끗이. 음.
어, so maybe you should clear out some old apps. You know, you know that might work 라는 뜻인데 that might work는 어 그거 될 거야 라는 건데 요게 조금 더 that might do the trick.
음흠. 음.
어때요? 느낌이 훨씬 더 밝죠?
좀 네. 밝아요.
네, 그리고 좀 뭔가 어, 따라란 하는 느낌이라서 효과가 조금 더 어, 효율적일 것 같아요.
따라란. 음.
work보다는.
음흠.
근데 work도 많이 써요.
Sure.
그게 제일 많이 쓰죠. Actually.
빈도수는 더 높은데 말씀하신 것처럼 훨씬 더 밝아요. 뉘앙스가. That might do the trick.
밝고 더 신뢰가 가고 어, 그리고 기대가 돼 기대 긍정적이고 기대가 되고.
어허. 좀 더 긍정적이고. 그쵸? 바로 그거예요. 예. 기대가 되고.
Yeah. So um, number three.
광고로 보던 물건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음.
이게 효과가 있을지 궁금했어.
음.
I was wondering if this could do the trick.
음, 이 광고를 이제 다시 보여주면서 야, 이거 보면서 이 효과가 좀 있을지 궁금하더라고.
음.
I was wondering if this could really do the trick. You know?
음.
So, 어, 그 뭐라 와이셔츠라고 하죠? Dress shirt, right?
음.
<laughs> 와이셔츠. Dress shirt에 그 많이 그 때가 묻어요. 네, 그거.
음, 목 부분에.
어, 지금 이제 입으신 거 하얀 하얀 지금 셔츠거든요.
맞아요. 음.
근데 이거 관리 잘 안 하면은 이제 누런 게 묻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어떤 광고들을 보면은 뭐 그 인, 그 인스타 이런데 아이지 소셜 미디어 에스엔에스 보면은 너무 쉽게 막 바르면 바로 없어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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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바로 없어져요.
그래서 음, that I was wondering if that's you know if that's gonna work. 이렇게 진짜 많이 써요.
음, 음, 음.
이렇게 진짜 더 많이 쓰는데 여기서 이 문장 구조에서는 I was wondering if you know that could do the trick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그냥 다르게 말한 것 뿐이고 그리고 조금 강조 느낌이 좀 있어요.
Yes. 음.
네, 음.
그리고 뭐라 그럴까요? 훨씬 더 센스 있는 표현이잖아요.
센스도 있고 어 그리고 어 뭔가 아 저게 저게 저 방법이 좀 될까?
음.
저 방법이 아 저 방법이 될까는 work고 저 방법이 먹힐까가 이거예요.
음. 음.
예, 좀 이런 느낌이에요.
음. Sure, sure.
예. 좀 더 강조다.
음.
예. 그래서 앞서 배운 표현을 활용해 영작해보는 시간입니다. Number one, 여러분들이 영작해 주시면 되는데요. Please visit our, visit our website home dot e b s dot co dot k r slash r a e 진짜 미국 영어 공식 홈페이지 반디 게시판에 number one 영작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요. EBS 오디오 학당 일 개월 무료 수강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Yeah, so 여, 며칠 전부터 매운 것이 너무 먹고 싶었던 상황이에요. Number one은. 그래서 이 매운 라면 먹으면은 딱 될 거야. 그쵸? 그러니까 this spicy 라면 definitely does the trick for my craving.
음.
이렇게 어, does니까 될 거다가 아니라 딱이다.
음.
그러니까 fact, 사실을 얘기한 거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딱이다. Magically 나의 욕구가 잠잠해지는군요.
그렇죠.
슈.
Yeah.
음.
Yeah. Number two.
특별한 게 없어 보이던 식단이 생각보다 효과가 있는 상황입니다.
놀랍게도 나한테는 좀 효과적이야.
음.
Surprisingly, it does the trick for me.
우.
Yeah, surprisingly, it does the trick for me. Yeah.
뭐 예를 들어서 이거를 먹으면 살이 진짜 잘 빠진다든지 아니면 for me, like 홍삼 works the best.
음. 어.
So 홍삼 does the trick for me.
아하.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Yeah. Right, right. But that's not that's not surprisingly, but 예, 맞아요.
음.
뭔가 효과가 있으면은 it does the trick for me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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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짜 의외일 때 surprisingly it does the trick for me 이렇게 사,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음.
Number three.
친구가 체한 상황입니다. 손가락을 바늘로 찔러서 피가 나오게 하면 체했을 때 효과가 있을 수 있어.
이거는 이제 그 한국에서 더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거 이 비법은, 그쵸?
음.
그래서 손가락을 바늘로 찔러서 피가 나오게 하면은 <laughs> 체했을 때 효과를 어, 있을 수가 있어가 왜 알아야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주, 이거 <laughs> 바늘 가져가잖아요. 친구 엄청 시급해요. What are you doing? 그러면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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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oking your finger with a needle to draw blood can do the trick when you have indigest, indigestion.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어.
So it can do the trick 라는 것은 체, 체한 거를 그냥 싹, 싹 해결할 수 있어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Okay, let's go to bonus synonymous native expressions.
Let's go.
So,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work는 작동하다, 통하다라는 뜻으로 있고요. So the new strategy seems to work. 효과가 있네. 되네. Yeah. So 보, 아, 보편적으로 그리고 전반적으로 쓰는 것은 work예요.
음.
It works. It doesn't work. Okay. 근데 뭔가 그거를 좀 잘 되기를 바랬고 내가 바라는 것을 얘기를 할 때 있잖아요. 좀 뭔가. 그러니까 벌써 강조예요. 그래서 내가 바라던 결과의 대처 방법, 뭔가 효과적인 것 이렇게 얘기할 때는 조금 더 강조를 해서 do the trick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hit the spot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 하, 그 뭐라 그럴까, 우리가 술 마시고 다음 날 해장을 할 때 어, 딱 국을 마시면서 이거 있죠. 그게 영어로는 hit the spot이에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이 소리를 내지 않거든요.
<laughs>
그래서 ooh, that hits the spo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더운 날에 또 무엇을 마실 때, 그쵸? 노동을 한 다음에 하루 종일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사이다를 딱 마실 때, ooh, that hits the spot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Sure.
아, 여기 뭐 칠십삼 쪽에 진짜 많네요. 어, let's do get the job done. 일을 해내다.
음, 필요한 일이나 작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Yeah. So 어, 로라 선생님의 헤어드라이기 화려하지 않지만은 근데 이제 그거 일을 잘 해내요.
음.
헤어드라이기의 기능의 목표는 뭐죠?
그냥 머리를 말리는 거죠.
It's just drying the hair.
I mean, you can't mention about my car.
근데 아 예, car는 안 할게요. 근데 헤어드라이기 보면은 이제 이것은 전쟁 기념관에서 어, 육이오 전쟁 기념관에서 발견된 그 미군 부대 근처에서 발견된 헤어드라이기 같아요.
<laughs>
<laughs> You know? 근데 it gets the job done.
It gets the job done. My car too. It gets the job done.
Good. Oh yeah, yeah.
Mm-hmm.
So 로라 선생님 차 이런 거, 그러니까 로라 선생님이 돈이 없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정반 정반대거든요.
What?
제가 제가 보기에는. 근데 어, 가끔씩 이렇게 좀 세상적인 거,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이렇게 티를 잘 안 내는 편이라서. 예.
David calls me a ghetto person.
아, no, I don't.
Yeah, you do. A cheapsteak.
<laughs> No, I don't. 안 그렇습니다.
<laughs>
Yeah. So, um, let's go to 원어민들만 알고 있는 뉘앙스.
Let's go.
자, 어, 여러분 그 전에 이 does the trick이 magic 같다고 했잖아요.
음흠.
근데 work like a charm이 바로 진짜 마법처럼 되는 느낌이에요.
음.
Works like a charm이 여러분이 상상했던 따라란 느낌이에요.
네.
자, 이 works like a charm은 그 제안된 해결책이 놀란 만큼 잘 될 것이라는 희망을 나타내가지고 it works like a charm. 진짜 마법처럼 쉽고 효과적으로 잘 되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Does the trick보다 훨씬 더 강조죠.
Yeah, yeah. So 이제 느낌이 좀 달라요. So works like a charm은 이게 완전 잘 될 거다.
음. Like a magic. It does the magic.
Yes. Yes. 그리고 does the trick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필요한 조치가 성공적이라, 성공적일 것이라는 기대를 나타내고 그냥 어 뭐라 그럴까, 해결책이에요.
음.
해결책이다.
음.
어 그래서 좀 뭔가 it does the trick 그러면은 그 좀 좋은 비법이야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법. 네.
자, trust me, this recipe works like a charm every time. 그러면은 이 요리법은 항상 효과가 완전 좋아.
음.
따라랑 진짜 이 요리법만 쓰면은 그냥 이 음식은 그냥 따라랑 되는 거야.
짜라란.
효과가 장난이 아니야.
음.
좋아.
음흠.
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trust me, this recipe does the trick.
네.
그러면은 이 해결책이야. 어, 이, 이거, 이 맛을 내기 위해서는 해결책이야.
음.
비법이야. 이런 뉘앙스 차이가 있다.
좋은 비법이다.
예. 자, 새로운 스마트폰 앱을 소개하며 이 앱은 일정을 정리하는데 아주 효과적이다.
This app works like a charm for organizing your schedule.
그렇죠. So organizing your schedule 하는데 그냥 완전 잘 돼요.
음.
완전 효과적입니다. 라는 뉘앙스고 여기서는 this app does the trick.
음흠.
그러면은 여러분 스케줄 여러분 관리하고 싶죠? 그러면은 이 앱을 쓰면은 그거를 완전 해결해 줘요.
음.
이런 차이, 뉘앙스 차이다.
음흠. 음흠.
해결책이다. 오케이? So, 어, 머리를 감고 내 꿀팁을 공유하는데요. 제가 미용실을 일주일에 네 번씩 갑니다. 적어도 스타일링 받으러. 근데 그 직원분이 얘기해 주신 건데, 그 마지막으로 머리 헹굴 때 있죠, 여러분. 찬물로 사용하면은 그, 그 머리에 그 윤기 있게 마무리하는 그게 아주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very shiny, 빛나요.
음. Using cold water for the last rinse works like a charm to give your hair a glassy finish.
Right. 그리고 뭐 훈련 중에 간식을 보상으로 강아지한테 주면은 정말 효과, 효과적이죠. Like using treats as rewards works like a charm. So 이거 강아지 이거 어떻게 해? 얘 어떻게 이렇게 누워 아, 앉아 이렇게 어떻게 잘해? 그러면은 이 간식을 사, 사용하면 진짜 잘 돼요.
음.
피피엘이죠, 이거 뒷광 앞광고.
<laughs>
So yeah, this treat works like a charm. 이 간식 진짜 잘 돼요. 이거고 this uh, this treat does a trick. 그러면은 어, 요 요거 요걸로 하면 돼. 요걸로 하면 딱 돼. 이런 느낌이죠. 알겠죠?
우리 내일 만나요?
진짜 미국 영어 works like a charm. See you tomorrow.
Yes. See, pepperoni?
Pizza.
You got the invitation, you got the right address. You need some medication, the answer's always yes. A little chance encounter could be the one you've waited for.